언제 정도 이게 좀 나타나야 돼요? <laughs> 뭔가 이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건지, 그러니까 피부로 느낄 수가 없다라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첫째가 우리나라가 선진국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아, 올라갔구나 벌써.
예, 우리가 선진국이라는 거 알면은 소위 배에 비유하자면은 항공모함과 같은 거예요.
아,
근데 항공모함이 선회할 때 옛날 돛단배처럼 싹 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서서히 서서히 큰 원을 그리면서 선회하지 않습니까?
조금씩, 예. 네.
한국이 지난 그 60여 년간 이제 직진으로 항해하다가 이제 처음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턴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성장 유지에 정책을 하다가 이제는 분배 정책으로.
예, 턴한 거죠. 그렇죠.
오.
그래서 이게 효과가 나타나려면은 옛날 돛단배야 뭐 오른쪽으로 꺾으면 금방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왼쪽으로 꺾으면 할 수 있는데 이제 항공모함이기 때문에 서서히 서서히 순회하게 됩니다.
그렇죠. 방향 바뀌기가 쉽죠. 예. 오.
그래서 저는 이 문재인 정부와 이재명 후보 이 경제정책의 연속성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아, 표현이 참. 아, 경제 영점.
그렇죠.
이제 방향 틀어가지고 제대로 가기 시작하려고 하는데 또 우회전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오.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제대로 된 또 저성장 대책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관적으로 경제를 지속해 나가면은 저는 성과가 나타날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회전이라는 표현보다는 유턴이 맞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저쪽은 유턴합니다. 예, 방향을 트는 게 아니라 아예 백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유턴이라는 표현을 좀 쓰고 싶은데.
예, 예.